13번. 자, in most business setting. 자, 대부분의 비즈니스 환경에서 자, desirable. 자, 얘가 뜻이 뭐야? 바람직한. 자, to부정사 하는 게 바람직하다. 여기서 to부정사 중에 put out 이 있어. put out은 여기서 해고하다야. 그래서 사업에서 competitor 경쟁자들이 지금 해고하는 것은 바람직하다. 비즈니스 환경에서. 근데 여기서는 지금 해고가 아니라 뭐 폐업이라고 했는데 어차피 말은 같아, 맥락은. 자, naturally 당연히 거의 없는 경쟁자들이야. 경쟁자들이 거의 없어. 그건 의미한대. 더 available 이용 가능한 고객들을 의미한대. 그치? 마라탕집이 다섯 개에서 한 군데로 줄었어요. 그럼 그 한 군데가 모든 사람의 고객들을 다 받겠지. 그러니까 폐업은 아주 바람직하지. However, 하지만 이것은 not always 항상 스포츠에서는 그런 케이스 유형이 아니래. 스포츠에서는 다르다는 얘기야. 사실 스포츠 기관들, 이 기관들은 리그에서 compete 경쟁하는 기관들인데 스포츠 기관들 주어 걔는 실제로 의존한대. 그들의 경쟁자들의 헬스 건강, 그들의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 아이러니하지. 스포츠 조직들이 지네 스포츠 조직들의 성공을 위해서는 경쟁자들의 건강에 되게 의존한대. 그럼 경쟁자가 꼭 살아 있어야 된다는 얘기네. For example, 예를 들면 팬들은 종종 더 매력을 느낀대, 게임에. 자, 무슨 게임이냐? 자, 이런 게임입니다. 이런 게임. 자, 이런 게임이 뭐냐? Close contest, 막상 막하의 게임이야. 그리고 승리자가 알려지지 않은 거야. In advance 뜻이 뭐야 이게? 미리. 누가 이길지를 모르는 거지. 그런 게임에 더 매력을 느낀대, 팬들은. 자, 리그나 또는 competition 경쟁이야. 그런 거를 dominating 지배하는 거 있지. 리그를 지배하거나 경쟁을 다 지배해버려. 그거는 can be 될 수 있대. Self defeating 자멸이 될 수 있대. 그러니까 자기가 스스로 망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왜냐하면 팬들의 관심은 fade 사라질 수 있거든. 자기 팀이 어차피 질 건데 뭐하러 경기장 가냐. 그래서 when 뭐 할 때, 어려울 때 to부정사가 predict 예측하다지 얘가. 자, 누가 의주동 누가 이길지 경기를 그걸 예측하는 것은 어려울 때 스포츠 리그가 attract 끈대. 더 큰 attendance 관중과 viewer, 시청자들을 지금 끄는 거래. 아이러니하게도 뭐 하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리그와 경쟁들은 리그와 competition, 여기서 대회 들어오는구나. 리그와 대회들은 필요하다. 많은 클럽들이 필요한데 이 클럽이 뭐가 되는 거야? Competitive. 가능한 한 경쟁적이게 되는 거야. 그래야지 지금 성공할 수 있대. 그러면 여기서 저 뭐냐, competition을 내가 아까 어디 봅시다. 아니구나. 아, 여기 있는 competition. 자, 여기도 이렇게 대회로 해석해야 돼. 내가 아까 경쟁자로 해석했는데 대회로 해석합시다. 대회. 다음 9번. 자, 뭐 할 때? 자, outcome, 결과지. 자, 경기의 결과가 매우 predictable, 예측이 가능하면 그 경기는 이끌지 못할 거래. 큰 관중들의 숫자를 이끌지 못하고 결국 그것은 감소시킬 거래. 티켓 감소, 미디어 감소, 그리고 스폰서십까지의 revenue, 수익까지, 후원 수익까지 줄어들게 될 거래. 따라서 중요하대. 스포츠를 위해 중요하대. that절이 뭐가? 건강하고 경쟁적인 균형, 팀들 사이에 그런 균형이 있다는 것이 되게 스포츠한테는 중요하대. 이것이 이끌거든. 불확실성을, uncertainty, 불확실성을 이끈대. 뭐에 대한? 누가 경기를 이길지 거기에 대해서 불확실하다는 얘기야. 그걸 이끌어. 그리고 팬들이 그걸 볼 수 있도록, 이 팬들은 무슨 팬들이겠어? 꼴찌 팬들이겠지. 걔네들이 볼 수 있도록 격려해준대.